자, 설명은 이십 대 여성. 경주에 살아요?
네.
네, 경주에 살고
남자친구가 있습니다.
또 뭐가 있죠?
오, 취미는 어, 캘리그래피랑 <laughs> 보석 가공 이 취미입니다.
네. 어우, 네, 취미는 캘. 그리고 이 여성의 직업은 음,
대학생. 황리단길을 놀러 다니는 거니까.
아, 오케이. 어, 오케이.
성격 좀 얘기할까요?
성격, 어, 성격.
성격은 통쾌하고 시원한 직선적인 성격.
자,
<laughs>
그리고 참을성이 좀 부족해요.
정의에 불타는 여하고.
자, 또, 어, 이 친구 과는 어떤 거죠? 대학생 어떤 과일까요? 과는 패션 디자인.
식당의 모습이 아니라 어, 한옥을 개조한다던가,
아, 그럼 약간 전통적인 느낌이 있네요.
네, 전통적인 느낌이랑 현대적인 느낌이 네, 공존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.
전통과 현대.
옛날에는 이 층이 없었나요?
없었나요? <laughs> 없지 않았을까요? 아닌가?
제가 한단 말도 안 하고 제가 한가한 정도 말고 무조건. 딴 데가 더 심하잖아.
차도하고 보행자 구분이 없고 좀 가격 물가가 비싸고.
아, 구분이 없어서 위험, 위험할 수 있다? 차도, 물가 비싸다.
그렇죠. 구분이 안 돼 있으니까.
아, 차, 그리고 주차 공간이 부족.
아이들이랑 걷기가 좀 힘들더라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걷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. 너무 피곤해.
아,
앉아서 쉬고 싶을 때, 어, 카페로 들어가야 돼.
쉬려면 뭐 카페를 가거나,
길가에 쉴 데가 없어.
네,
길가에 벤치가 잠깐 앉을 데가 없고 사진 찍을 데는 많은데 앉아서 쉴 데가 없어. 다 돈 내고 들어가야 되는 공간.
맞아요.
이름 스마트레인 맞나요?
네.
스마트레인으로 하고 슬로건은 자, 안전, 에코. 또 어떤 키워드가 있을까요?
어, 뭐 편리. 또 빠르기도 하겠죠. 신속?
음, 스마트. 자, 이제 요거를 합쳐서 할 수 있는 어떤 슬로건을 황리단길을 스마트하게, 안전하고 스마트하게.
어, 괜찮네요.
괜찮아요.
여기가 이제 대능원이고 여기가 이제 황리단길. 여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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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환.
순환하면
여기 뭐 주차장, 여기 또 주차장, 또 여기 뭐 주차장 해서 어, 주요 주차장도 이렇게 들릴 수 있고,
개인 차량들이 좀 너무 이용, 그리고 보기에도 좋진 않죠. 또 주차돼 있으면 차가.
어,
본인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주정차된 차 때문에 사진을 잘 못 찍는 거지.
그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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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차장과 이 황리단길이 멀다, 공영 주차장과 그 어려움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. 해결은 바로 스마트 레인, 주정차 차량을 줄일 수 있죠. 환경이 좋아지고 그리고 주정차 안전 이 문제가 어, 해결되고 또 유입 인구도 더 늘어날 수 있다.
어, 안전 문제도 해결되고.
왜냐하면 그전에는